말씀의 소리로 하나 되는, 기도의 소리로 하나 되는, 찬양의 소리로 하나 되는 소리하나교회 9월 월삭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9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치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3년 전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 말씀해 주셨을 때 곁에 있던 베드로는 불같이 흥분을 하며 소리를 쳤습니다. 아니 예수님, 대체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곳을 저희가 갈 수 없다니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는 절대 예수님을 혼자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곳이 감옥이라도 따라갈 것이고 설사 목숨이라도 원한다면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호언장담을 합니다. 이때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매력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의 생각과 마음과 감정은 오직 예수께로만 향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후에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을 합니다. 처음에는 나는 그를 모릅니다. 그냥 손사래만 칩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는 아니 글쎄 난 절대 아니라니까요. 화를 내면서 부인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 후에는 대체 당신 뭐라는 겁니까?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니까요. 예수님과 자신은 상관없는 사람이다라고 강하게 세 번째 부인해 버립니다.
그리고 돌이켜서 자신을 바라보시는 예수님과 그 눈이 마주치는 그 순간 베드로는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며 도망을 치게 되는데, 사실 그 모든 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진 것뿐입니다. 다만 베드로는 자신을 믿었기에, 자신만큼은 결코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을 거라고 확신했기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잊고 있었을 뿐이지 말씀이 떠오르는 그 순간 그는 통곡하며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3년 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것보다 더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이 있어요. 진실로 베드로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씀, 베드로가 결코 잊지 않고 꼭 기억해 주기를 바래서 하신 말씀, 그것이 요한복음 13장 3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아멘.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지금이란 베드로가 예수님을 자신의 힘으로만 바라보는 그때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마음과 감정만으로도 충분히 나는 예수님을 안다 스스로 자부하던 그때, 나는 평생 예수님과 함께 할 거야 자신의 의지를 믿었던 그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 부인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경고해 주신 그 말씀만 기억할 뿐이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말씀을 베드로는 기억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베드로에게 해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신데 베드로가 결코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길 바래서 주님께서 직접 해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처음에는 자신이 있었으니까요. 처음에는 스스로 자신을 믿었으니까요. 그리고 다음에는 실패했으니까요. 자신이 비겁하고 추악한 배신자라는 것을 스스로 알았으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다 생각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나의 생각과 경험과 의지로 하려 할 때는 지쳐요. 내가 왜 시작했지 후회가 밀려오기도 하고 그만할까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멈추게 됩니다. 단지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인지 내 힘으로 감당하려 했던 하나님의 일은 결국 멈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면 우리의 지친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후회가 밀려올 때는 감사를 보게 해주시고 갈등이 일어날 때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결코 멈추지 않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모든 것을 멈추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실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그럴 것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지금을 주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결국 주님께서는 우리가 가야 될 길 갈 수 있도록 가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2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미국의 수잔 앤더슨이라는 여인이 눈수술을 받던 중에 안타깝게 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이 퇴원한 아내의 직장 출퇴근을 도와주었는데 얼마 후에 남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보, 평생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 내일부터는 혼자 출근해 보세요 라고. 처음엔 남편의 말에 심한 배신감과 서운함을 느꼈지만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니니까 할 수 없이 그때부터 수잔은 이를 악물고 혼자 출퇴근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너무 많이 넘어지고 부딪혀서 가던 길 멈추고 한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냥 이대로 포기할까? 이제 그만할까? 몇 번이고 삶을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 길이 익숙해지게 되었고 서럽고 절망스러웠던 마음도 조금씩 사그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해볼만 하네. 그래도 할만하네라는 마음이 들게 된 거예요. 그렇게 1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 그날도 수잔은 변함없이 출근 버스에 탑승을 했는데 운전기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부인은 좋겠습니다. 좋은 남편을 두셔서. 남편께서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 부인을 따라 버스를 타고 부인을 살펴보시네요. 알고 보니 수잔의 남편은 매일 아내가 버스를 타면 같이 타서 뒷자리에 앉아 아내의 출퇴근을 그저 말없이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은 바로 이런 존재이십니다. 전 세계 몇십억 사람들 가운데서도 나를 주목하시는 분, 이 땅의 수많은 부르짖음 가운데서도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분, 오늘도 내가 어디에 있든 그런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시는 분, 끝까지 나와 함께 계셔 나의 손 놓지 않으시는 분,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베드로가 실패했던 것은 교만이 아니에요. 욕심도 아니고 잘난 척도 아니고 거짓도 아닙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성령님이 계셨다라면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 안에 성령님이 계셨다라면은 자신의 마음을 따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을 받으라. 자신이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는 그 순간 성령을 받았고, 자신 안에 그릇을 깨끗이 비워지는 그 순간 성령을 받았고, 그리고 그때 비로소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부르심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에도 나를 따르라 하셨고, 성령님을 받은 지금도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이 그때와 지금이 다를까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한결같으십니다. 그때도 같은 마음으로 부르셨고 지금도 같은 마음으로 나를 따르라 부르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모르셔서 부르실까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지 주님은 다 아십니다. 나의 힘을 의지해서 따라가는지 성령님의 이끌림에 따라서 따라가는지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은 베드로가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성령을 받으면 된다는 것을 주님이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와 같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어떠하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것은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도 성령을 받으면 된다는 것을 주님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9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시겠습니까? 어제와 같은 마음으로 따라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내년부터 시작하지 미루고 있다가 훗날 따라가시겠습니까? 깨져야 성령 받습니다. 비워져야 성령 받습니다. 그래서 회개가 먼저입니다. 나를 아는 내가 나를 깨뜨리는 것이 먼저이고, 나를 아는 내가 나를 비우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먼저입니다. 주여, 이런 저를 불쌍히 여기사 성령께서 저를 깨뜨려 주옵소서. 주여, 이런 저를 아시오니 성령께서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여, 이런 제가 간절히 바라오니 성령께서 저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새롭게 시작되는 9월, 무엇이 먼저인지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회개가 먼저이고 기도가 먼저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될 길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은혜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능력과 경험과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가는 9월달 되게 열어 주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권속들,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먼저 잡아 주옵소서. 기도로 갑니다. 기도하며 갑니다. 무엇이 먼저인지 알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